돈이 모이는 사람과 흩어지는 사람의 차이는 운이 아닙니다. 습관이 다를 뿐입니다. 첫째, 수입보다 흐름을 본다. 부자는 얼마를 버는지가 아니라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매일 체크한다. 지출 내역을 기록하고 돈이 일하게 만든다. 둘째, 돈을 목적이 아닌 도구로 쓴다. 필요 없는 소비엔 냉정하고 가치 있는 투자엔 과감하다. 이 소비가 나를 성장시키는가? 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셋째, 작은 돈도 존중한다. 1,000원을 가볍게 보면 100만 원도 흩어진다. 부자는 금액이 아니라 태도를 관리한다. 넷째, 정보보다 판단력을 키운다. 누가 뭐라 해도 스스로 계산하고 결정한다. 돈은 확신이 있는 사람에게 붙는다. 다섯째, 습관을 시스템화한다. 매일 10분 자산 점검, 매달 투자 rebalancing, 분기별 목표 수정. 자동화된 루틴이 돈을 끌어당긴다. 끝으로 돈이란 결국 의식의 결과물이다. 당신의 하루 습관이 곧 통장 잔고를 결정한다.